네, 쇼미더스탁 이번에는 또 에이에스 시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대표님과 공 대표님의 에이에스 하나씩 하나씩 해볼 텐데요. 어, 두 전문가들이 시청자분들께 또 제시해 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좀 전략 다시 잡으면 좋을지 하나씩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이주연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던 종목부터 볼게요. 씨젠이라는 종목도 있는데 일단 좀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이 종목 에이에스를 한다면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진단키트인데요.
진단키트, 그죠?
네, 이제 씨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뭐 휴마시스라던가 수젠텍이 오늘은 뭐 거의 대장 역할을 했었고요. 뭐, 뭐 비슷한 종목들, 뭐 랩지노믹스라던가 이전에 진단키트 관련주로 엮여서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은 대부분 오늘 다 같이 좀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씨젠은 아쉽게도 오늘 한 삼 퍼센트, 삼 점 육 퍼센트 정도밖에 상대적으로 좀 많이 부진한 그런 흐름을 보였는데 뭐 시장에 대비해서는 나름 선방을 한 모습이었지만 어, 만족스럽지는 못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전에도 뭐 보셨다시피 사실 화장품주들 한창 뭐 순환매가 나왔을 때도 어, 지금 안 오른다고 해가지고 뭐 이번 종목 예를 들면 뭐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들이죠. 연우라는 종목, 이 종목은 제가 또 그 수익을 냈었던 종목인데 연우라는 종목은 이때 상승을 또 급하게 하고 화장품주들 또 상승이 나올 때 굉장히 또 탄력적으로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근데 뭐 코스메카 코리아라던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비슷하게 어, 화장품 관련, 화장품 관련주인데 상승이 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자리 정도에 있었는데 아, 이 종목은 이제 뭐 상승이 안 나오려나 어, 좀 끝났나라고 싶었 그 찰나에 어, 바로 순환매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차차 보여줬습니다. 지금 순환매가 굉장히 또 빠르게 돌고 있고 수급의 전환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어, 한번 시세가 나온 종목들 그 이후에 또 다른 안 오른 종목들 다 같이 이어가지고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 안 올랐다고 좀 낙담할 그 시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씨젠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 그 제시해드린 목표가대로 어, 좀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씨젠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이제 고점 대비해서 이전에 진단키트로 굉장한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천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이미 하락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거의 팔십 퍼센트 하락한 거의 바닥권, 이전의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하고 원상태, 원점으로 거의 회귀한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재료 이런 것들도 붙어 있기 때문에 반등을 좀 기대해보지 않, 기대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씨젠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굉장히 좋아요. 오늘도 이제 기관 수급이 좀 상당히 안 좋았는데 전반적으로 뭐 코스피나 코스닥 둘 다 어, 기관들이 전부 매도하고 나가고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랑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긴 했습니다만 코스피랑 코스닥 둘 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하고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눈에 띄었는데 그 중에서도 씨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 기관들이 좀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오늘을 포함해서 뭐 한 달 내내 어, 좀 씨젠이라는 종목을 지속적으로 좀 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이다라는 것도 어, 인지를 해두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목표가까지 잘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목표가까지 좀 잘 보자. 씨젠에 대한 이야기 또 피드백해 주셨습니다. 잘 확인해 보시고요. 이어서 엠에이치 에탄올이라는 종목입니다. 사실은 뭐 신규 확진자가 많이 늘었다 했을 때 지난 한 칠월 달에는 굉장히 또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거든요. 이게 뭐 차트 되게 넓게 보면은 사월 때 고가였고 쫙 빠졌다가 다시 저점 찍고 추세 상승 돌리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님, 근데 이 종목을 또 이렇게 왜 보고 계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제가 처음에 진단키트를 말씀드렸을 때도 아직 안 오른 애들을 한번 찾아보자.
음. 아, 그런 의미로다가.
네, 그래서 네, 그런 의미로다가 이제 지금 뭐 진단키트도 움직였고 마스크도 움직였고 그러면은 이제 뭐 코로나 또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 음. 그쵸.
전염을 막아야 되는 거고 그러면 손 소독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음. 우리 자주 소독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것도 아마 중국에서도 그런 비슷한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전에 했던 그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만큼 좀 그런 것들을 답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맞죠? 음. 음.
또 중국도 마찬가지로 좀 이런 손소독제 수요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증가 하면서 엠에이치 에탄올 또 이전에 손소독제 관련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을 보여줬던 만큼 좀 그 수혜를 기대를 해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뭐, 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뭐 탈탄소 관련해가지고 뭐 조선에서도 좀 친환경 바람이 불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메탄올 그리고 에탄올 추진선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데 그런 테마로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제가 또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고 지금은 여러분들한테도 좀 저점에서 안정적인 자리에서 순환매를 노려보자, 그 수익을 극대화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자리 자체도 엠에이치 에탄올도 굉장히 저점에서 어 이제 좀 힘 모으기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중국 관련주들, 중국 그 코로나 테마들이죠. 코로나 테마들이 한 바퀴 딱 순환매가 돌았을 때 그때도 좀 어 장중에 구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줬다가 윗꼬리 달고 쭉 빠지기는 했습니다. 쭉 빠지기는 했는데 이제 좀 자리를 잡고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중국발 재료가 굉장히 강하게 시장에 작용을 하고 있는 만큼 어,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목표가까지 잘 홀딩해서 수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목표가까지 좀 홀딩 관점, 엠에이치 에탄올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어, 뭐 워낙 좀 큰 틀로 본다면 뭐 코로나 테마로서 뭐 진단키트 그리고 엠에이치 에탄올까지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어서 티피씨라는 종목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글로벌 공급망 대란을 좀 해결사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 관련해서 이 주가 차트를 보게 된다면요. 어, 역시나 좀 많이 빠졌다가 이제 추세를 조금씩 돌려가는 이런 차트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맞나요, 전문가님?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궁금해요.
네. <laughs>
티피씨는 이제 전략 어떻게 잡아야 될지.
네, 일단은 티피씨는 좀 재료가 여러 개가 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뭐 로봇이라던가 아니면 뭐 쓰리디 프린팅 뭐 이런 관련 어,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어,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이제 처음에 제시를 해드리고 나서는 조금 이제 조정을 받은 좀 밀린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이제 요때 대비해가지고 어, 이제 요때죠. 한 요때쯤에 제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조금 이, 그 몸통이죠. 이전에 상승이 나왔던 어, 몸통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짜리 캔들인데 이 캔들 안에서 계속해서 좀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초록 색깔, 노란 색깔 선, 이제 이십일 선하고 육십일 선인데 이동평균선이 겹쳐지면서 여기를 돌파를 못하고 지금 좀 지속적으로 하락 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지금 이 밑으로 빠지지 않고 이 밑에서도 좀 저점에서 좀 지지를 잘 받고 좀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을 만한 힘을 좀 모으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 자리 자체가 이전에도 항상 닿으면 반등이 나오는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조정을 좀 슬금슬금 받으면서 그 자리까지 좀 내려왔는데 어 이제 뭐 스마트 시티라던가 이런 관련한 미래 성장 산업들이죠. 그런 산업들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티피씨라는 종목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 좀 홀딩 관점으로 이어보도록 할, 하겠고요. 바로 하면 될까요?
음, 바로요.
네.
고려시멘트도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네, 고려시멘트, 뭐 시멘트 가격 인상으로 해서 또 들썩들썩했는데 사실 부동산의 이런 이슈들을 따라서 건설과 시멘트 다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부동산 시장도 안 좋고 내년에도 뭐 계속 또 안 좋을 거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고려시멘트 이 종목은 좀 어떻게 봐야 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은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일정이 있습니다. 내년 일월 달에 시멘트 가격이 또 인상이 되고요.
음. 그쵸.
어, 그러면서 인상이 원래는 십일월 달에 인상이 될 걸로 어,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좀 연기가 돼서 내년 일월로 연기가 된 거고요.
음.
그리고 일단 뭐 파업이라던가 뭐 총파업 이런 이슈로 인해서 뭐 시멘트 출하가 또 차질을 빚게 되고 이런 노이즈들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다시 정상화가 되면서 시멘트들도 어, 좀 정상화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미 그 시멘트 원래 원자재 사십 퍼센트 이상을 유연탄 가격이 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원자재가 유연탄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유연탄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멘트 회사들 입장에서는 유연탄 가격이 저렴해지는 게 좋은 거죠. 이번 연도에 이제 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유연탄 가격이 굉장히 많이 뛰었었습니다.
음.
근데 그 지금 고점을 찍고 지금 천천히 이제 하락을 하고 있죠. 유연탄 가격도 어 지금 차트를 제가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준비를 못 해가지고 고점을 찍고 이게 쭉 하락하고 있는 그 계속 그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미 시멘트 가격은 인상을 하고 있고요. 시멘트 가격 이번 해에도 이미 두 번이나 인상을 했고요. 작은 폭 인상이 아니었습니다. 두 자릿수 십 퍼센트 이상의 인상폭을 단행을 했고 내년 일월에도 추가적으로 세 번째 인상을 또 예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원자재 가격은 계속 떨어지는데 시멘트 가격은 계속 올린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 투자라던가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오늘 뭐 새로운 항만 관련해서 뭐 인프라 투자 관련한 또 이야기를 냈더라고요. 그래서 제 정책 계획을 냈고 그러다 보면은 어 수요도 계속해서 늘어날 예정이고요. 좀 수요가 어 이제 뒷받침이 돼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수요가 뒷받침이 돼주고 가격은 계속 올라가는데 원자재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그 이격이 이제 시멘트 회사들의 어 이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지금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특히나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테마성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리 자체도 어 마찬가지로 제가 고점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점에서 이제금 좀 반등을 보여주는 그런 자리에서 좀 어 이제 좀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홀딩해서 내년 일월 그 일정이 있는 만큼 그 전까지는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다시 한번 좀 보자. 계속해서 나쁘지 않다라고 하시면서 좀 지켜보자는 홀딩 관점으로 고려시멘트에 대한 이야기 해주셨어요. 제가 좀 사실 궁금한 게 많아요. 이준 대표님은 사실은 먼 발치에서 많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 그런 거 하실 때 제가 다 봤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질문이 많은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요? 음, 네.
하나 더 질문 드릴 거라서 말씀드릴게요.
네.
포스코스틸리온, 이게 민주노총 금속 노조 탈퇴 소식 있었을 때 그 십이월 첫째 주인가요? 일일 날 굉장히 들썩들썩하고 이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 출회인지 쫙 빠졌어요. 그럼 이제 재료 소멸로 좀 봐야 되는 단계가 아닌가.
네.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거든요.
네.
전문가님 어떡하죠? 어떻게 보시죠?
네, 일단은 뭐 사실 철강 관련해서는 저는 지금 시기가 좀 굉장히 불안정한 시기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내년 일월에 또 뭐가 있습니까?
또 뭐 총선도 있고 또 정치에 대한 또 정책들도 나오고 그쵸.
아, 그렇죠. 정책들도 많고 그렇긴 한데 내년 일월에 이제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를 좀 기다리면서 대비해가지고 실적을 좀 봐야 돼요.
맞아요. 음?
특히나 지금처럼 뭐 경기 침체다 이런 시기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실적을 또 봐야 되고요.
음. 네.
그리고 실적 측면에서 또 안정적으로 매출을 내고 있는 이 산업 자체가 철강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뭐 재정이라던가 재정 뭐 인프라 투자라던가 이런 정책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만큼 어 좀 그 수요도 좀 뒷받침이 돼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지금 뭐 이유에서 말을 하는 탄소 뭐 국경세라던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철강이 좀 타격을 받겠다, 우리나라의 철강 산업이 타, 타격을 받겠다라고 이런 우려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사실 뭐 어, 이런 탄소 뭐 배출 관련해가지고 탄소를 줄이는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도 포스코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단기간으로는 어느 정도 좀 뭐 우려가 발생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사실 주식 시장에서 가장 또 정설로 이렇게 다뤄지고 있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악재에 사서 호재에 팔아라 라는 건데 지금 딱 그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자리 자체도 이전에 이제 포스코 스틸리온은 상한가 한번 도달한 이후에 어, 이후로 쭉 이렇게 쭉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백이십일 선이죠. 백이십일 선에 좀 닿아서 어, 여기서 이제 좀 반등을 꾀하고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지받고 반등하는 그런 흐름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관련해가지고 만약에 보유하고 계셨는데 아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노란 그 방이죠. 노란 톡방이라고 하나요?
네, 노란 톡방.
네, 노란 톡방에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거기 들어 많이 들어오셔서 어, 같이 좀 어, 이야기 나누면서 대응도 같이 어, 전략까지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티피씨뿐만 아니라 이런 관련주들, 공략주들 더 깊게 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들 샵 삼칠칠이 번으로 이주연 대표 바로 보내주시면 노란톡방 들어갈 수 있는 링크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바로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옆에 오른쪽에 계신 분은 입에 단내가 날 것 같아요. 공 대표님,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너무 묵언수행을 하셔가지고 사람 앉혀놓고 이러면 안 되는데 예의가 아닌데 그쵸?
아, 네. <laughs>
자, 바로 다시 종목 에이에스 가보겠습니다.
네.
금양이라는 종목을 그때 말씀해 주셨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가 국내 증시에서 수익률 가장 높은 기업 명단에 이차전지 섹터 안에서도 그 금양이라는 종목이 또 많이 올랐어요.
네네네. 음, 네네.
뚜렷한 사업 성과가 없는데 뭐 기업명 변경, 사업 추진 소식이 있다. 이런 것만으로 이렇게 많이 올랐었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걸 좀 주의해야 되는 종목 아닌가요?
네네. 어, 많이 오르긴 했죠. 네, 많이 오르긴 했는데, 어, 이게 하락을 하더라도 이 수직 하락이, 어, 수직 하락이 없기 때문에, 예, 하락을 하더라도 이제 dead cat bounce라고 해서, 어, 고양이를 밀 때 떨어질, 떨어져도 이제 좀 튕겨 오른다, 예, 라고 하는 게 이제 dead cat bounce죠.
그러니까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금양이 그런 섹터다, 그런 종목이다, 뭐 이런 건가요?
어, 제가 보냈던 가격에 비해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만약에 지금은 좀 밀렸지만은 충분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어, 테슬라도 로보밴이라고 해서, 예, 출시가 좀 앞둬, 출시를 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아직 바로 출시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좀 출시를 하고 이, 내년부터 좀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네. 음. 근데 투자자분들께서는 차트적인 측면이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차트 한번 봐주실래요?
아, 네네. 아, 네.
네.
네, 차트를 같이 보시면요. 어, 아까 말씀드린, 어, dead cat bounce라는 게 하락을 하더라도, 어, 요렇게, 어, 시세를 한 번씩 주고, 과거에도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을 하더라도 요 정도의 또 시세를 주고, 이게 수직 하락을 할 수가 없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반등 구간을 주기 때문에 어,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분할 매수를 대응하실 분들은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고 충분히 반등이 나올 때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다 기대감이기 때문에 주식은 아무래도 기대감이죠. 어, 로보밴이 좀 출시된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테슬라 주가도 반등이 나올 때 아마 이차전지라든지 전기차 관련주 혹은 전기차 충전까지 소재나 부품까지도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고 반등 나올 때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반등 나올 때 다시 수익 실현 좀 하자라고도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금양에 대한 정리였고요. 이어서 미래나노텍도 살펴볼게요. 차트 살짝 봤거든요. 금양과 미래나노텍 뭔가 쌍둥이 같은 차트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 아, 네네네.
물론 고가에서 이제 주르륵 밀려나는데 미래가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음.
이거 에이에스 필요해요. 어떻게 보시죠?
아, 네. 어, 일단 미래나노텍도 똑같이, 똑같이 리튬 관련주로 엮여 있죠. 예, 리튬 가격이 그동안 한동안 상승세를 좀 그리다가 똑같습니다.
네.
리튬도 지금 현재 좀 눌림을 주고 있는, 눌림을 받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음. 그럼 차트 좀 한번 봐주세요.
차트를, 네, 차트를 함께 보시면요. 어, 현재 많이 올랐다가 이만 칠, 이만 오천칠백 원까지 십일월 십사일 날 고점을 찍고 현재는 만 오천오백오십 원까지 좀 눌림 구간이죠. 그리고 주봉상, 이십 주봉상 지금 현재 어, 만 오천사백 원 부근을 현재 지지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어, 다음 주, 다음 주 좀 반등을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수급면으로 볼 때도
수급적인 측면이 어떻죠?
어, 외국, 네, 오늘은 물론 외국인이랑 기관이 순매도를 했지만은 어, 전반적으로 좀 순매수를 좀 그렸기 때문에 어, 이것도 어, 금양이랑 똑같이 뭐 같이 움직이는 섹터이기 때문에 금양
네. Dead cat bounce 같은 느낌인가요?
<laughs> 아, 네네. 금양이 반등하면 미래나노텍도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보유하셨다가 어, 분할 매수로 대응했다가 반등이 나오면은 그때 이제 좀 차익 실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우리 상한가 페어리님이 멘토님들이 크게 갈 종목을 잘 캐치해 주신다라고 또 이렇게 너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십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또 우리 공 대표님 궁금해하시는 분들, 다양한 또 정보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샵 삼칠칠이 번으로 공대원 대표라고 보내주시면 노란톡방 링크 제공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전문가님께서 미래를 알면 돈이 보인다라는 주제로 온라인 무료 방송을 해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미래를 알면 돈이 보인다. 뭔가 저도 그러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미래가 보일까요, 전문가님?
어, 일단 매년마다, 어, 매년마다 아까 계절 테마주라고 했죠. 예, 겨울에 패딩을 사면은 당연히 비싸겠죠.
네.
예, 여름에 사야 패딩이 싸겠죠.
네.
네.
나올까요?
예, 그것처럼 현재 이제 가스 관련주라든지 혹은 뭐 겨울에 오를 수 있는 코로나 관련주라든지 그런 게 지금 시장에서 좀 부각을 받듯이 어, 미리 선취매 관점으로 봄이나 여름 쪽을 미리 싸게 살 수 있을 때 좀 선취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십이월 시장의 전망과 선취매 전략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뭘 또 싸게 저렴하게 선취매를 해야 되는지 십이월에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해 주시면 되겠고요. 들어오셔서 또 어떤 종목들이 잘 갈 수 있을지도 좀 맞춰보시면 좋겠어요. 검색창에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세요. 사이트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이 좀 잘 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 추리해 보시면서 맞추신 분들요. 바로 저희가 커피 쿠폰도 제공해 드립니다. 지금 큐알코드 나가고 있죠. 여기 핸드폰 카메라 기능 클릭하시고 큐알코드 스캔해서 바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참여 코드 번호 이공사구, 이공사구 누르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 정리하고 와서 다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